네, 국장님. 아, 이번에 저희 회사 신인 아이돌이요. 아이, 기대하시라니까요. 역대급 비주얼입니다. <laughs> 네, 연락드리겠습니다. 엄비서, 신사옥 사진 좀 볼까?
네, 여기 있습니다.
야, 멋지구만. 이제 신사옥만 이전하면 우린 대한민국 최고의 Entertainment가 되는 거야.
역시 대표님이십니다.
예. 우리는 지난 100년 동안 구천을 맴돌았었어.
인간의 몸에 기생해서 영혼을 갉아먹었어.
우리가 바로 귀신 기생충.
기생충. 예. 나는 저 성공한 연예기획사 대표로 기생하겠다. 예. 예.
오!
오! 오, 의자 편해, 편해. 저기 혹시 제가 누군가요?
대표님이십니다.
대표! 대표! <laughs> 대표! 혹시 이 신사옥은 누군 건가요?
대표님 것입니다.
내거!
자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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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자,
아, 오늘이 신사옥으로 가는 날이구나. 그래, 새 건물로 가보자. <laughs> 어? 검찰?
송강호 씨 탈세 혐의로 압수수색합니다. 다 챙겨.
얘 탈세했었나 봐. 탈세해서 신사옥으로 가나 봐. 아니, 신사옥이 아닌 그냥 옥으로 가나 봐.
담아, 담아, 담아.
아, 잠시만요. 아니, 저기요. 조금만 이따가 저기. 아니, 어떡하지? <laughs> 걱정하지 말아요. <laughs> 그동안 준비해온 우리 아이돌만 데뷔하면 이 모든 게 해결될 수 있어요. <laughs> 얘들아, 나와봐!
안녕하세요. 여심저격수 영길이에요.
오,
섹시 카리스마 진아.
오무파탄 현호예요. 아이돌이 아니라 아이 돌아버리겠나 봐.